세존께서 아난과 함께 길을 가다가 어떤 탑묘를 보시고는 절을 하셨다. 그러자 아난이 여쭈었다. 누구의 무덤입니까? 과거세 여러 부처님들의 무덤이니라. 그들은 누구의 제자입니까? 내 제자들이니라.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후대의 선승들만이 아니라 세존의 제자들도 선의 기운들이 아주 세군요. 과거세의 여러 부처가 묻힌 탑묘 앞에서 아난은 그들이 누구의 제자인지를 묻습니다. 만대의 스승일 부처님의 스승을 묻는 기이한 질문에 세존은 더 기이한 답을 합니다. 그 부처님들은 모두 내 제자들이라고 말입니다. 거기까지도 그럴싸한데 갑자기 아난이 마땅히 그래야 한다고 못을 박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그 대답을 기대하고 물었다는 듯이 말입니다. 한 스님이 법안에게 물었다. 무엇이 티끌만치 많은 오랜 세월부터 있어온 일입니까? 지금도 다 있다. 우리의 감각이 워낙 시간에 맞춰져 있어서 우리는 늘 흘러가는 시간에 몸을 맡깁니다. 그것을 변화라는 관념으로 더 익숙하게 만들어 시간이 흘러가면서 세상이 변화한다고 믿습니다. 실상은 무엇인가요? 시간 같은 것은 없습니다. 변화 같은 것도 없습니다. 매 순간 뒤바뀌는 천진만분의 변동만 있습니다. 그 변심이 너무 무서워서 우리는 애써 부드럽게 채색을 합니다. 호흡 한 번에 목숨이 오고 가건만 애써 그 숨결들이 이어진다고 생각하며 내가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고 철석같이 믿습니다. 감쪽같이 속아 넘어갑니다. 세존의 스승은 곧 세존의 제자이며 오랜 세월은 전과 후를 구분할 수 없으니 앞에 선 것이 스승이라면 잠시 후에는 스승이 뒤에 서 있는 이의 제자가 됩니다. 웬만하면 세속의 이치에 맞춰 속세의 믿음을 빌어 설법을 하련만 진실을 본 사람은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머리를 꼬리라 부르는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가지도 않고 서지도 않는 시간을 소나기에 허공을 잡듯 쥐고서 시장 바닥에서 좌판을 깔고 팔아보시죠. 얼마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시간이 금이라면서요. 항주 흥교사 홍수 소수 스님은 처음 천태 덕소 국사를 시봉하였는데 대중운력을 하다가 장작개비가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 깨친 후 게를 지었다. 박락비타물, 종횡부시진, 부딪혀 떨어진 것이 다른 물건이 아니고 여기저기 있는 것은 티끌이 아니로다. 산하급대지 전로법왕신, 산과 강이 땅에 닿으면 법왕부처의 몸이 완전히 드러나는구나. 절에서 열심히 노가다를 하던 어떤 스님이 가다가 어디에 부딪혔는지 지고 가던 장작개비를 떨어뜨렸는데 어머나 그 소리를 듣고 깨어납니다. 그리고 그것이 떨어진 뭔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챕니다. 가거나 오지 않는 시간처럼 그 물건은 다른 것이 아니고 여기저기 널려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감격스럽습니다. 스님이 저와 똑같은 것을 봤군요. 꽉 차서 빈틈이 없는 부처님의 몸이 나무 조각 떨어지는 소리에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그 소리는 누구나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 한 스님이 흙 나르는 것을 보고 법안이 흙 한 덩이를 그 짐 위에 올려놓고 말했다. 내가 그대를 돕는 걸세. 스님의 자비에 감사합니다. 스님의 대답에 법안은 긍정하지 않았다. 그러자 다른 스님이 보고 법안에게 말했다. 스님께서는 그게 무슨 심보요? 법안은 거기서 그만두었다. 마음 보따리 짐을 진 늙은 스님아, 심보를 계속 올려 쌓고 있는데 무겁지도 않습니까?